진짜 예쁘죠? 역시 명품. 청소 끝! 좀 갈까? 어? 아! 소신이들. 소신이들, 오늘은 제가 일어나자마자부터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하루가 끝날 때까지 제 루틴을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같이 보면서 따라하기가 좀 쉽겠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겨울철 각질관리. 요맘때쯤에 화장이 잘 뜨고 허옇게 각질 올라오시는 분들 장담하는데 제 영상을 보고 일주일만 따라해도 변화가 느껴질 거고 한 달 정도 뒤에는 피부 컨디션 자체가 달라져 있을 거예요. 아이고. 먼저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러 갑니다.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피부관리, 각질관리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 너무 긍정적인 효과를 주기 때문에 꼭 강추드릴게요. 막 너무 귀찮고 하기 어려울 만한 건 아니잖아요. 아, 주의하실 게 너무 찬물을 드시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항상 상온에 물 한 통, 그리고 냉장고에 한 통 이렇게 두는데 웬만하면 아침에는 찬물은 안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집에 찬물밖에 없다고 하면은 입안에다가 머금고 이렇게 그 외에 어렸을 때 우유급식 나오면은 입 안에서 꼭꼭 씹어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그리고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헷갈려하는 부분이 여름에는 여름이어서 각질 관리해야 된다고 그러고 또 겨울에는 겨울이니까 각질 관리하라고 그러고 이거 무슨 화장품 회사나 피부과에서 돈 벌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하는데 아니에요. 실제로도 여름이랑 겨울이 각질 관리에 특별히 더 신경을 써줘야 돼요. 다만 같은 각질 관리는 맞지만 그 방법이나 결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세안을 하면서 더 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뒹굴뒹굴 거리고만 싶은데 그래도 하루에 두 번은 무조건 씻어야 돼요. 저는 그 겨울철, 아니 딱 겨울이다라기보다는 그 왜 자기가 느꼈을 때 건조해지는 시기 있잖아요. 그때부터는 아침에 물로만 세안을 해요. 건조하기도 하고 그리고 피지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물론 엄청난 지성이신 분들은 이때도 피지선이 성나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상태를 보고 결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까 전에 얘기하던 여름과 겨울의 각질 관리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먼저 여름에는 좀 피지가 많고 습하기 때문에 각질이랑 피지가 서로 엉겨붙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모공을 막고 트러블로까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래서 이런 각질들은 눈에 이렇게 허옇게 떠서 보이는 겨울철 각질보다 오히려 제거를 해줘야 돼요. 물론 피부에 따라서 그 방법을 화학적인 방법으로 할지 물리적인 방법으로 할지 아니면 주기는 어떻게 할지는 개인이 결정을 하는 거고, 반면에 겨울철 각질은 어 이제 수분이 날아가면서 생기게 돼요. 건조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각질이 허옇게 뜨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그게 배기 싫으니까 필링을 하는 거예요, 주기적으로. 근데 이러면은 피부가 엄청 예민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어, 예를 들면은 상처가, 어, 요구르트 어딨지? 현아!
어?
요구르트 다 마셨어? 아, 요구르트 없으면 못 마시는데? 어, 없다.
여기 오렌지 주스네요. 어, 지금.
아, 예를 들면은 피부에 상처가 났어요. 근데 아물지도 않았는데 그 딱지가 꼴보기 싫다고 떼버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다시 생기겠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원인 해결을 안 하고 이게 배기 싫다고 필링을 해버리면은 그대로 다시 생기고 자극 플러스 일, 또 필링을 하면은 그게 자극 플러스 일, 여기 계속 반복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 각질 관리는 첫 번째가 수분 관리이고 그 다음이 이제 이미 생긴 각질을 가장 자극 없이 제거하는 게 포인트예요. 아, 이제는 기초 케어를 해줄 건데요. 아, 집이 너무 더럽네? 언제나처럼 여러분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철 각질 관리는 물리적 필링보다는 화학적 필링, 그 중에서도 기초 제품을 이용해서 각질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자극이 가장 덜 하거든요. 물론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정말 각질량이 어마어마하다, 게다가 강철 피부라서 물리적 필링을 해야지 내 피부결이 돌아오고 그렇게 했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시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게 각질량이 많아졌다기보다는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각질이 떠서 눈에 보이는 경우이기 때문에 무리한 필링이나 과도한 각질 제거는 안 그래도 지금 건조해가지고 방어력이 낮아진 피부에 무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잠깐 여기서 조금 오해하실 수가 있는 게 피부과에서 필링 관리를 하는 게 무조건 자극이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피부과에서는 이제 충분한 후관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에 무리가 가는 거를 최소화시키거든요. 저도 아무리 관리를 해도 뭔가 홈케어로 부족할 때에는 피부과에서 필링을 받아요. 근데 이제 피부과 가면은 돈이 문제. 어쨌든 오늘 각질 관리는 바로 요 녀석으로 할 거예요. 진짜 예쁘죠? 역시 명품. 아니 근데 사실 이런 기초 제품은 디자인보다는 효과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이게 이름이 더블샷 세럼이거든요. 그 이유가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 아래층은 글리코산이 들어있어가지고 각질 관리에 도움을 주는 성분인 거고, 이 위에 층은 이제 어떤 선인장에 있는 오일이 주 성분이어서 피부 영양이나 보습을 담당해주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실 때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야 돼요. 아, 그리고 이렇게 쏙 빠져요. 사용할 때 편하게.
저는 이게 사용하면서 진짜 좋았던 게 보습력이에요. 원래 필링 성분의 제품들은 추가로 보습을 해야 될 만큼, 아니야, 무조건 보습은 필수예요. 오히려 보습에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추가적으로 뭔가를 바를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 만큼 보습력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거를 지금 한 이십 일 정도를 사용했는데 원래 사용할 때 조금 따갑거든요? 근데 아무 느낌이 없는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이거 딱 처음 사용했을 때는 아, 이게 좀 약하려나? 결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이게 다음날 알 수가 있는 게 어, 아마 화장 안 먹는 분들은 금방 느껴지실 거예요. 피부결이 되게 매끈매끈해지고 이제 보들보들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주름이나 탄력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게 수분 부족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각질 관리에 이 보습력까지 이거 하나로 다 해결이 되니까 겨울철 각질 관리 제품으로 너무 딱이다. 아, 저희 오늘의 아침 식사입니다. 하나, 너도 고구마 먹을 거야?
어, 네 개 해, 네 개. 여섯 개 할까?
여섯 개나? 나 손이 없는데 도와줄래?
손이 없다고?
응.
손 없다면.
여섯 개 집어줘요.
아, 이거 닦아야 되는데?
닦아야 돼.
누가?
너가. 어, 그리고 아, 바로 요거. 가지고는 있는데 잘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바로 가습기입니다. 사실 저도 알고 있어요. 사용하기가 엄청 귀찮죠.
물 수시로 넣어줘야 되지, 세척해줘야 되지.
근데 가을, 겨울 이 시즌에는 귀찮아도 꼭 트시는 게 좋아요. 정말 건조한 날에는 얼굴뿐만이 아니라 뭐 손, 발, 눈, 몸 다 건조해지는데 그 건조함이 곧 노화거든요. 또 뭐 기관지 같은 것도 건조해지면은 감기도 잘 걸릴 테고. 제가 렌즈 삽입술을 했었잖아요. 이 상태로 이제 편집을 좀 많이 하고 이러다 보면은 눈이 엄청 건조해질 때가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습도가 올라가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요번 연도에 새로 산 가습기인데 막 추천은 안 드릴게요. 가습기 종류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가열식, 초음파식, 복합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연식이 있는데 얘가 가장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되게 조용하다고 해서 샀는데 일단 가습 양이 성에 안 차고 조용한 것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이 오토여가지고 가장 조용한 건데 이 정도는 돼야 좀 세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했을 때 손에 물이 묻질 않아요. 이게 그거래요. 방에다가 빨래 널어놓으면은 가습되잖아요. 그런 원리. 요거 전에 초음파 쓸 때는 가습 양은 마음에 드는데 자주 세척을 해야 되니까 그게 귀찮아가지고 안 썼거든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맨 처음에는 자연식 중에서도 그 발뮤다 제품이 가장 유명해가지고 그거를 사려고 했었는데 가격 때문에 못 사고 얘를 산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요거는 조금 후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좀 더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아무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어디서 주문했니?
농라.
농라라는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에서 저런 음식들을 자꾸 주문하더라고요. 어, 햇반 데워야 되는데?
햇반 없다.
예? 진짜?
응. 어, 소희 사올래?
어. 사이가 사와.
내가?
응.
이거 끓잖아.
응.
그러면 꺼.
응.
그럼 이거 조금 녹인 다음에 물 버리고 좀 닦은 다음에 이거 부어서 끓이면 돼.
되는 거 알지?
알지.
그럼 너가 해야지 왜 나 시켜?
네가 식사 당번이잖아.
그러면 사오는 거는?
사오는 거는
식사 당번 나니까 내가 할 테니까 소희가 사오면 되겠다.
뭐? 모르겠는데? 나?
어, 소희야.
응?
저 뭐야? 오리탕 나물국이야?
왜?
어, 나물이 이렇게 끓여? 까야 어, 이렇게 오래 끓여? 끓기만 하면 되는데?
진짜?
어, 짜겠다. 엄청. <gasps> 물 좀 넣어. 그거 못 먹어. 원래 짜서. 괜찮아.
어.
소희 치고 잘했어. 뜨겁다. 엄청 뜨겁다.
아, 알아.
뜨겁지?
응.
엄청 뜨겁지? 아,
아, 뜨거.
거봐.
이것도 농라에서 샀어?
음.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인데 이렇게 살만 따로 발라가지고 통에 팔더라고요. 뼈 오리탕이고 계란 후라이, 아까 양념게장, 아 이거 저희 엄마가 해준 열무김치, 간장게장, 밥. 이게 저희 삼 일치 똑같이 먹고 있는 식단입니다. 지겹기는 한데 먹을 때는 되게 맛있어요. 한 통에 몇 마리가 들어있는 걸까?
한 세 마리분 들어가지 않았을까?
세 마리는 훨씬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음, 맛있다. 음, 그래?
아, 맞아. 그거 물어보자. 구독자분들한테.
뭐?
대게였나? 대게 사건.
되게
응. 아, 일단 우리의 배경부터 알아야 돼. 저는 취미생활 같은 게 없고 돈 쓰는 게 별로 없어요. 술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뭐 담배를 피는 것도 아니고 옷 사는 것도 없고. 근데 그 중에 하나 소비가 소위 기준에는 과한 거, 어, 는 먹는 거.
그나마, 그나마 소비하는 게 음.
소희는 엄청 아끼는 타입이고. 맞지? 근데 어느 날 쉬는 날이었어요. 근데 그날 딱 갑자기 뭐 맛있는 게 먹고 싶다. 평상시에 먹지도 않던 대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소희한테 물어봤죠. 야, 나 지금 대게가 갑자기 너무 먹고 싶다. 같이 먹으러 가자.
응.
너한테 물어봤지?
응.
근데 물론 이제 소희는 좀 거부감이 있었지. 근데 내가 나를 위해 한번 먹고 싶다 막 이렇게 설득을 시켰었잖아. 근데 그때 내가 얘기하지 않았어? 가격이 대충 한 십, 십만
아니야, 말 안 했어. 내가 얼만데? 그랬더니 모르는데 비싸다고 했어.
근데 정확한 가격은 나도 몰라. 왜냐? 나도 안 먹어봤으니까.
응.
어쨌건 그렇게 합의를 하고 대게집에 딱 갔는데 가격이 십팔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뭐 내가 비싼 걸 시킨 것도 아니고 제일 싼 게 십팔만 원이었잖아.
응.
그래서 전 당연히 그거를 시켰죠. 근데 소희가 갑자기 표정이 굳어지면서 이거 꼭 먹어야 되냐고 싫은 티를 엄청 내는 거야 거기서. 아.
음, 음. 처음부터 그렇게 팍팍 내진 않았어. 근데 이거 꼭 먹어야 돼? 근데 되게 비싸다 이렇게 얘기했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느껴졌냐면, 뭐야 그럼 여기까지 와서 지금 먹지 말자는 거야?
응, 가자는 뜻이었어.
그니까 결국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
응, 응, 응.
기분이 되게 상하지. 갑자기 기분이 너무 팍 상해가지고 좀 안 좋게 얘기했지.
응, 엄청 그 다음에 화를 냈어요, 저한테.
아예 엄청 화내진 않았어. 딱 이 정도. 아, 그럼 갈까?
그럼 갈까? 어? 이 표정이에요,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에이, 네.
아니라고?
그렇게까지 안 했어. 내가 거기에서 그렇게까지 할 리가 없어. 아, 어쨌건 내가 주장하는 건 그거지. 어, 내가 성낸 건 미안해, 소희야. 근데 아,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아무개 입장은 같이 밥을 먹으러 갔으면은 뭐 비싸던 말던 이미 먹기로 한 거고 주문까지 했는데 먹으면 되는데 얘는 그 사이에 왜 자기를 기분 잡치게 만드느냐, 밥 먹기 전에.
맞아.
어, 그거였어요. 나는 그걸 떠나서 돈이 중요한 거야. 그랬던 거야.
맞아.
어, 그러니까 이제 아니 우리가 뭐 특별한 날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한 끼를 먹으러 간 건데 왜 내가 이십만 원이나 되는 돈을 주고 밥을 먹어야 되냐고. 이거를 내가 가기 전에 미리 알았으면은 안 갔을 거라고. 사실 난 여기에서 내 잘못을 인정하는 부분이 있어. 그거 그냥 돈 내고 다 먹고 나왔잖아. 맛있게 먹고 나왔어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제가 중간에 그렇게 딴지 건 것 때문에 비싼 거를 먹으면서 그 기분 안 좋게 먹었다는 사실이 나중에는 어, 그거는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
그래, 그럼 나도 좀 더 유연하게 대처했어야 되는데 화내서 미안해.
아, 저거 고구마 좀 끄고 와.
어찌
비타민 C는 항상 밥 먹고 나서 십 분 이내로 먹어줘요. 비타민 D. 이야, 배부르다. 그러면 이제 좀 휴식을 취해볼까요? 피부의 각화 과정이 뭐냐? 이거 오늘 딱 주제랑 맞네. 피부의 각화 과정이란 무엇인가? 공부 끝! 그 경락해주시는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건데 머리 빗질을 하면 얼굴이 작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주의할 거는 앞에서 뒤로 이렇게 빗지 말래요. 까진다고? 항상 이렇게 빗었었는데 이렇게 인형 머리 빗을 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빗잖아요. 이렇게 빗으래요. 두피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뒤에서 앞으로 빗으라고 하더라고요. 립 마스크. 요즘 입술이 엄청 타가지고 립 마스크나 립밤을 진짜 달고 사는 것 같아요. 와, 벌써 날이 이렇게 어두워졌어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꿀팁은 나는 그래도 필링이 너무나 하고 싶다, 기초 제품만으로는 감당이 안 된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자극 없이 각질을 줄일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필링까지는 아니지만 어, 근데 이게 원래는 제 얼굴에다가 해야 되는 건데 저는 이미 관리를 했기 때문에 아까 바른 게 좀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이아무개 찬스를 한번 써볼게요. 이아무개야!
일로 와봐.
이것만 하고.
마, 빨리 와봐.
왜?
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에이, 이유를 말해.
조, 좋은 거 해줄게. 나? 빨리 와봐.
왜? 이유를 말해.
좋은 거 해줄게.
나 좋은 거, 너 좋은 거.
여기 누워.
어우, 따숩다. 아, 나 세수도 안 하고 머리 낚아붙다잉.
세수는 해야지.
응?
세수하고 빨리 와.
아, 그럼 세수를 하고 오라던 거야.
아, 세수도 안 했어?
아니야, 아침, 아침.
아, 참. <laughs> 머리 그 터번 해줄까?
아니야, 됐어, 됐어.
아, 터번 해. 머리 안 감았잖아.
뭐야, 물어본 거야? 아니면
머리 언제 감았어?
최근에.
아,
근데 뭐 하는 건데?
워시오프 팩
난 그게 좋던데, 그 꿀로 됐던 거.
다 썼어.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와, 나?
얼굴 크니까 크게 나오지.
아, 안 되겠어. 나 비계 배워야겠어. 아, 손 치워봐. 더 돼지 같잖아. 아, 안 돼. 사람 되게.
<laughs> 안 돼!
아, 왜? 아, 진짜 돼지 같아. 어. <laughs> 빨리 말해줘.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부은.
워시오프 팩들은 보통 피부 영양을 보충해주는 그런 성분들이거나 아니면은 쿨링, 아니면 뭐 피지 흡착 이런 용도로 많이들 나오는데 얘네들 특성상 바르고 걷어내잖아요. 그 과정에서 각질들이 떨어져 나가게 돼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자극 없이 물리적 필링이 되는 거죠. 또 기본적으로 보습 성분이 빵빵하기 때문에 일 타 이 피로 후관리까지 된다. 바로 다이렉트로 됐어. 가 이제. 아우, 따뜻하다. 지금 몇 시야?
어?
몇 시야?
열두 시 반.
그러면은 오늘의 꿀팁, 마지막 꿀팁은 뭐냐면은 바로 수면. 사실 수면이 가장 중요하고 또 이거를 지켰을 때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솔직히 지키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저도 잘 못 지키는데 오늘은 좀 일찍 잠을 자볼게요. 불 꺼주세요.
야, 꺼.
음, 꺼주세요.
나 발 뺐어. 못 움직여.
나도 못 움직여 지금 여기. 다쳤어, 십이 시야.
아, 난 진짜야.
나 진짜야.
아, 빨리 꺼.
아, 빨리 꺼.
아, 알았어, 끌게.
아! 아!